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토요일 저희 텃밭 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예, 앞에 보이는 강낭콩 모습입니다. 땅콩, 그리고 매실 두 바구니 수확하였습니다. 매실나무가 두 폭이 있는데 저희들이 먹고 남을 정도로 충분한 매실입니다. 그리고 땅콩 두 줄, 그리고 감자, 예, 감자 이제 하지 때 예, 수확을 해야 되는데 홍감자하고 수미 감자입니다. 복숭아 봉지를 오늘 씌웠습니다. 복숭아도 두 폭이 있습니다. 도라지 파종한 모습입니다. 블루베리 삼십 포기 작년에 큰 눈으로 인하여 손실되었습니다. 다시 갱신하여 예, 한 이, 삼 년 정도 키워야지 수확이 가능합니다. 대추나무, 예, 대추나무, 복조 대추나무입니다. 이제 꽃이 예, 피기 직전인데 예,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꽈리고추 두 포기, 가지, 토마토, 토마토, 그리고 오이, 오이가 다음 주면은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달렸습니다. 예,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예, 여기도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수박, 수박을 한 포기 심었는데, 예, 세 줄기로 예, 유인해 가지고 키울 작정입니다. 그리고 참외 세 포기, 그 다음에 고구마 이백 포기입니다. 아, 이제 완전히 땅 냄새를 맡고 줄기가 자라기 시작하는데, 이 줄기가 이쪽 골로 넘어가면은 엄청 줄기가 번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옥수수 한 줄, 배나무 다섯 포기, 그 다음에 고추, 고추 삼십 포기 심었습니다. 삼십 포기 심으면은 저희들이 김장하고 충분히 먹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건 아로니아, 예, 아로니아 블루베리보다 예, 예, 효능이 다섯 배 좋다는 아로니아입니다. 맛은 아주 게맛입니다. 이상으로 저희 텃밭 일기를 마치겠습니다.